천수천안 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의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그 신원력 원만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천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라니 펴고 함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뤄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 다라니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 다라니 지닌 마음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기예하오니 온갖 소원 마음 따라 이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에는 어서 어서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얻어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 예배 어서 속히 올라지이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